어, 어쩜 이렇게 예쁠까? 아, 예뻐. 어, 아, 여러분, 아, 아니, 저 같은 분들 너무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그런 존재. 저한테는요, 우리 반려견 시루가 그렇습니다. 제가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요, 우리 시루를요, 잠깐 우리 엄마한테 보냈거든요. 그런데요, 이런 반려견을요, 제 품에 삼백육십오 일 쏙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어떤 건지 저와 함께 그곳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반려동물과 관련된 제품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바로 이곳에 담겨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궁금하시죠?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선생님, 아니, 보고 있어도 싶은, 보고 있어도 선생님 음치시구나.
네. 보고 싶은, <laughs> 보고 싶은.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정말 너무너무 지금 이 순간에도 보고 싶은 우리 반려견 시루.
음, 네.
제가 키우는 강아지가 시루거든요. 아니, 이 시루를요, 지금 이 순간에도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그런 방법이 있다면서요.
네네. 음. 어, 반려동물 초상화 키링을로 만나볼 수 있어요.
네. 어, 그게 뭐예요? 너무 생소한데요?
<laughs> 어, 슈링크스라는 종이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제 그거를 이제 키링으로 제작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제가 그거는 이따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어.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선생님이 굉장히 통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반려견도 사랑하고 우리 둘 다 음치고.
네. <laughs>
더 궁금해집니다. 선생님을 따라서 작업실로 들어가 봤는데요. 작업실 안에는 반려동물 초상화로 만든 작품들이 가득 있었습니다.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반려동물 모습에 시선을 빼앗겼는데요.
진짜 이게 그냥 단순히 그려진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정말 크기만 작아졌지 진짜 이게 무슨 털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완전 정말 실사판 같은데요?
네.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초상화나 이런 키링 같은 경우는 많이 있잖아요. 근데 반려동물을 작품에다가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선생님?
어, 제가 반려동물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네.
어, 이제 반려동물과 주인이 함께 있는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여서 그래서 그 모습을, 반려동물 모습을 어, 계속 기억할 수 있게끔 하면 어떨까 싶어서 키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랑하는 사람과 늘 함께 있고 싶은 마음 누구나 한 번쯤 경험했을 텐데요. 이렇게 늘 가지고 다닐 수 있다면 떨어져 있어도 안타까운 마음이 조금은 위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주문해 주시고요. 선물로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님들은 하늘나라로 간 아이들을 주문해 주실 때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보내주시면은 굉장히 좋아해 주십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반려동물이 어느 날 떠나버렸다면 그것만큼 마음 아픈 경우도 없을 것 같은데요. 반려동물을 추억하기 위해 반려동물 초상화 키링을 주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야, 여러분, 이 고양이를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털 하나하나가 굉장히 섬세하게 그려졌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진짜 고양이가 제 손 안에 폭 안겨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선생님의 작업 과정이 어떨지 한번 궁금해집니다. 한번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모습을 위해서는 초상화를 그리는 작업이 가장 중요한데요. 반려동물의 모습을 최대한 똑같이 그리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야, 이게, 이게 진짜 대박이라고 느껴지는 게, 아까 전에는 제가 이 완성된 걸 본 거고 이거는 지금 과정을 본 거잖아요. 이 과정을 보고 있으니까 더 진짜 털이 이렇게 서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맞아요.
작업 일단은 시간이 어떻게 되세요, 선생님?
어, 우선은 요거 색연필 과정만 했을 때는 거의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그러니까 아이들 미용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거든요.
<gasps> 네.
네, 그래서 거의 하루에 한, 한 개 많으면 두 작품을 하고 있어요.
요게 또 다른 마법으로 재탄생이 된다면서요, 선생님?
네, 맞아요.
네.
이제 요거를 오븐에 구우면은 크기가 좀 더 작아집니다.
네. 거짓말.
<laughs> 정말이에요.
아니, 종이가 어떻게 작아져요, 이게?
믿기지 않지만 지켜보기로 했는데요. 뜨거운 열을 가하자 크기가 줄어드는 모습 보이시나요?
이게 진짜 너무, 이게 눈앞에서 보고도 너무 신기해요.
네.
믿어지지가 않는 게, 야, 이게 한순간에 이렇게 작아졌어요.
저도 체험해보기로 했습니다.
우리 시루는요, 굉장히 눈이 총명하고 저처럼 쌍꺼풀이 굉장히 진하고요.
음,
그 다음에 눈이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부리부리하고 이렇답니다, 선생님.
네.
지금 너무 좀 작아요.
음,
한 이 점 오 배 크게 해주세요, 선생님. <laughs> 네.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가며 제 반려견 시루를 그리기 시작했는데요. 어떤 모습으로 완성이 될지 설레더라고요.
아, 이게 단순히 그림인데 이 시루가 진짜 저를 지금 빤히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시루야! 뭐라고? 빨리 일 끝내고 오라고?
이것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시루를 이렇게 그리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제 마음이 진짜 너무 행복해요, 선생님.
음,
매일 이렇게 제가 지니고 다닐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아, 시루는 저의 이런 마음을 알까요?
알 거예요. 네. 어, 잘하셨어요.
진짜 아까 전에 딱 오 분에서 나오는데 진짜 약간 감동이었어요.
그쵸?
네. 마치 이게 시루가, 시루가 오븐에서부터 저에게 달려오는 듯한 느낌.
네. 어.
<laughs> 여러분, 이렇게 시루를 쏙 빼닮은 키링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런데요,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소중한 가족이라든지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요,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는요, 여러분들 소중한 나의 추억을 키링 속에 저장!
매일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는 말 누구나 공감하는 말인데요. 사랑하는 사람과 반려동물을 이처럼 색다른 방법으로 오랫동안 추억해보는 건 어떨까요?